태양의 고소함을 재배하는 당신. 섬세한 노력으로 풍부함을 찾는 당신. 한결같은 향기를 만드는 당신. 오래 머무를 아늑함을 꾸며내는 당신. 부드러움을 빚어 바삭함을 구워내는 당신. 향긋함에 달콤 쌉싸름함을 더하는 당신. 따스한 정성 한 방울을 내리는 당신. 커피로 만나는 설렘을 위해, 커피로 더하는 감동을 위해, 커피로 채우는 여운을 위해 오늘도 열연 중인 당신이 카페쇼의 주인공입니다. 십일월 칠일부터 코엑스
A cup of the world.
서울카페쇼.